되고요.
네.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재료 달라는 거 바로바로 올라오고 하면
어. <clears throat>
뭔가 굉장히 지친 것 같아, 다들.
그러니까, 아니, 세 시간 반을 했는데, 안 지치면 이상하다.
오케이, 어, 당근 좋아요.
당근이랑
어, 오케이, 좋아, 좋아. 고기 하나,
고기, 아,
이게 안 와. 안 돼!
오, 어떡해.
당근 하나 가고요.
이런, 씨.
또, 또, 또 잘못했다. <laughs>
자꾸 쓰레기만
자, 고기 하나 가고요. 생선 하나 올려주시고요. 아, 나 고기 잘못 던졌어, 또. 아, 고기, 고기, 고기 주세요.
새우도 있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스테이크, 스테이크. 네.
오, 맞아.
오, 맛있,
빨리 와라.
어, 고기 가고요.
이거 봐, 이렇게 된다고.
새우 하나 미리 썰어주세요.
네.
아, 저, 저, 저. 아이고.
생선 쪄주시고, 새우 하나 내려가고요.
어, 어, 어. 아씨.
오, 뭐야.
아, 새우만
떨어졌어.
아, 미치겠네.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뭐, 새우, 아, 그, 오케이, 새우 잘 됐네.
서빙!
어, 서빙 가지고,
어.
나
음, 그럼 당근 하나 썰고, 어, 차례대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스테이크입니다.
그, 그, 그,
뭐, 이거, 이거 갈아주시고요. 아, 이거 또 잘못 던졌어. 왜 절로 가, 계속.
아, 아, 진짜. 아, 저 볼 때문에 진짜 빡치네.
어, 잡아지지가 않네.
위에 있어요.
지금 저 욕하기 직전.
오케이, 오케이.
아, 고기가.
고기가
오케이, 접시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아, 접시가 돌아오질 않아.
이 설거 접시가 세 개밖에 없어서 아니, 더 설거지 해야
일- 일단 최대한 하고. 지금 다 위로 올라오세요. 서빙할 거 가, 나도 내려갈 테니까.
오케이, 달리세요, 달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새우도, 새우도 올라.
네.
어, 생선이 안 돼.
새우 가져가세요.
새우 또 달리고, 당근, 당근, 당근.
왜, 왜 그냥 가셨어?
당근 또 그라인더 도는 거 해주시고, 새우 하나 더 주- 적어주시고, 나 가져가겠다.
아, 여기요.
오케이, 오케이.
새우 하나.
이렇게, 새우, 이거 그라인더 가, 가세요.
아, 뭐야.
새우 하나 갈, 갈고,
아, 아, 진짜.
뭐, 새우기도 가, 가세요.
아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잡으려는데 안 잡히고 자꾸, 딴
네, 새우기 가세요.
제가 설거지.
게 자꾸 당근 나왔어요. 아이, 아, 빡쳐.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빡쳐.
당근, 당근 잡고, 새우.
너무 짜증난다, 이거.
아, 이거 망했어요, 이거. 탔어.
왜 저래?
버려, 버려.
반짝반짝 빛나는데?
<laughs>
이, 이거 들고 가지고.
아씨, 나
자, 새우 다시 가라. 새우 다시 갈고. 고기 하나, 고기 간 거 있거든요.
뭐예요?
새우 그라인더 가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고기, 고기 가시고, 오케이, 새우 하나 더.
예비용 새우.
오케이, 오케이.
어, 제가 가지고, 아, 아니다.
이거 볼을 저기 두지 말고 그냥 볼을 저기 가져다 줘야 될 것 같네요.
그래, 좀
근데 그러면 제가 뭐 설거지에, 어,
너무 바빠. 예. 그냥 아예 가지러 온 사람이 가지고, 가, 가지러 내려 올라가야 돼. 뭐 하는 거야?
제가 갖다 드리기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올라가야 돼.
정말
저 새우 썬 거, 어, 내가, 내가 넣어야겠다.
에이, 다들 막 말하다가, 아, 그냥 제가 할게요.
어.
이래. <laughs> 답답해가지고.
고기, 고기 두 개 넣어주세요. 아, 새우, 저, 생선 두 개.
안 돼.
생선 두 개 다 찜기로. 다시 만들어.
역시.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왜 이래, 이거.
난리 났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빈 접시 들고 서빙하겠다고.
아씨,
아, 까비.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이거 뭔가, 뭔가 애매하게 안 되네.
너무 어려운데.
어? 실패 두 개나 있었나?
예, 예, 두 번, 두 번 잘못 나갔어요.
아, 진짜.
다시 해볼까요?
그, 이래, 이거, 이렇게 된 이상 이대로 갈 수 없다.
다시, 다시.
네. 아, 이거 삼성 못하고 가면 너무 심할
예.
와, 힘들다.
어, 오.
왜, 진, 왜 진짜 일하는 느낌.
예, 딱 제가 재료 말하는 것만 올려주시죠, 아예.
네네.
네. 오늘 일요일이죠?
오케이. 네.
이제 월요일.
고기 하나, 당근 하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그, 안 돼!
어, 망했다.
어이구야.
안 돼!
아이씨.
<laughs> 이게 안 돼.
진짜 미치겠네. 어, 뭐야?
새우가.
아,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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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른 리트 좋아. 빠른 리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집착, 집착한다고.
오케이, 다시.
야망이에요. 집착이 아니라.
그 밀가루를 아예 왼쪽에 던져주세요. 아래로 던지지 말고.
알겠습니다. 제가 자꾸 욕심을 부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이다.
배고프다.
고기랑
고기 하나.
고기 하나 생선, 생선.
새우, 새우, 새우.
새우는 제가 던질게요.
예, 가로 내려가고, 고기 하나 내려가요.
네.
가로 갈아주시고, 새우도 하나 내려가요. 생선 하나,
새우, 새우 이쪽.
어, 오케이, good, good, good.
새우.
생선 하나 더.
아야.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하고 하면 돼.
이거 볼을 제가 넣은 다음에 다시 가져왔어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거 낫겠다.
아, 아, 그럼
네.
저야, 저야 너무 감,
오케이. 네, 생선 하나만 들어가고요. 오케이, 좋았어.
네.
저, 어, 저, 접시 하나 올려주세요. 접시 올라가야 돼요. 아이고, 못 올라왔다, 저거.
어, 어떡해.
지금 꼬였다.
어떡하지?
타고 있고, 일단 저거,
어,
일단, 일단,
저거부터 가세요. 제가 서빙할게요.
접시. 안 돼!
생선,
내가 떨어지다니.
접시 하나 어디 갔어?
생선 찐 거,
당근 하나 올려줘, 당근.
오케이, 저 설거지하고 올게요.
네. 당근, 당근, 그거 말고 당근. 그거 필요 없어요, 당근.
좋아.
다- 새우 갈고, 새우 갈고, 당근 하나.
얍.
뭐 지금 안 되고 있었어요? 아, 안 되고 있었구나.
아, 새우, 새우.
네, 그, 그거, 어, 생- 지금 생선 중에 새우, 새우가 있었어요, 있어.
얍. 나이스.
새우 가세요. 아, 새우 가, 아, 새우 가지 말고, 당근 가세요, 당근. 당근 갈고,
주세요.
쇠고기, 고기, 고기 갈고.
어어.
아이고, 저 잘못 들어왔다.
같이, 같이. <laughs> 이거 서빙이요. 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서빙 제가 할게요.
네.
오케이.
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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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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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당근 하나 더 올려주세요. 아, 제가 가져갈게요.
음, 네.
얍. 아!
<laughs>
네, 쇠고기 필요 없고요. 저거, 오케이.
겁나 신기해.
됐고, 그 다음에 새우, 새우 하나, 오케이. 됐고. 지금 재료 더 올리지 마세요.
네.
예.
이거 말고, 당근부터 먼저.
당근 나왔습니다.
네. 이거, 당근 가세요.
고기도 나왔어요.
저 당근 가세요. 당근 갈아주세요.
또, 또.
어이,
오케이.
어, 새우만 뭐가 막.
저, 저 왼쪽 밑에 당근. 네. 밀가루 나와요. 이거 저 실패다.
아, 밀가루 부족해요?
네.
아, 이거 밀가루 좀.
저,
어, 그래도 뭔가 기- 이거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 어.
네.
네, 네.
<laughs>
일단 저거 한 오더 두 개 날라가겠는데 생선 하나 올려주시고.
당근이 왜 없죠? 당근? 아, 당,
여기요?
예, 지금 저, 저, 아니, 저 당근이, 네, 저 당근이 썰린 채로 한참 돌았어요.
여기 제가 가져, 아, 떨어졌어요.
이거, 이거, 이것도 찜기 넣어주시고.
네. 네네네. 지금 갑니다.
예.
너무 많이.
새우,
지금 쇠고기 갈아야 되고요.
빨리, 빨리.
새우 더 빨리 해주세요.
네, 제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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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좀.
엥? 엥? 당근이 먼저였는데?
뭐, 뭐 뭉치는 그래.
뭐, 뭐가 어떻게, 티비 끊겼어.
네.
아,
이런, 씨.
어, 근데 상정됐는데?
팁 거 근데 어차피 이거
육백팔십이에요.
네, 팔십이에요?
어? 사십 아니, 사십이었나, 팔십이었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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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팔십이 아니에요? 큰일 난데? 잠깐만.
아니, 괜찮아.
될까, 이게?
접시가 없어.
접시도 없어. 아씨. 미치겠다. 될까, 이게? 빨리, 빨리, 빨리. 아, 안 될 것 같은데?
뭐, 육백칠십, 육백육십 아니었나?
아, 저는 팔십인데, 그냥?
아이고.
잠깐만, 제발.
육백사십 아니었나? 어, 육백사십.
어, 사신다.
사십이네.
아,
어, 사실.
다행이다.
행운이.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짝. 편안,
야.
Good, good. 편안.
편안. 아, 재밌네요.
아, 재밌었어.
<laughs> 너무 재밌네요.
네.
지금, 지금 저희가 몇 시간을 했냐면, 무려 세 시간 사십오 분을 했어요.
아유. <laughs> 아, 그럼.